이번 주로 다가온 메이플 크라운 쇼케이스. 과연 어떤 6차 스킬이 공개될까? 난 이번 6차 스킬에 최근 메이플에 자주 등장한 패링 시스템이 관련되어 있을 것이라고 생각한다. 왜 다음 6차 스킬이 패링인지를 알아보려면 우선 작년 마일스톤부터 현 어셈블 쇼케까지의 패치 기조를 살펴볼 필요가 있다. 현 원펀맨 콜라보로부터 정확히 1년 전인 작년 11월에 귀칼 콜라보가 있었다. 그리고 탄지로의 스킬 중 하나에는 병력 일섬이 있었는데 화면을 덮는 일러스트 기반 이펙트, 짧은 무적, 그리고 이펙트에 맞는 특수 캐릭터 무브까지 자세히 보면 어센트 스킬이랑 매우 닮아있다. 그리고 이 콜라보를 하고 나서 반년 뒤 어센트 스킬이 공개됐다. 그렇다면 저 병력일섬 스킬을 어센트 스킬 프로토타입으로 본다면 김창섭 디렉터가 콜라보를 통해서 신스킬의 진규 전투 연출이나 조작감에 대해 유저들의 반응이 나쁘지 않은지 시험해보는 것을 선호한다고 봐도 될 것이다. 다시 최근으로 돌아와서 이번 어센트 업데이트에서 신규 보스 최초의 대적자가 나왔고 최초의 대적자의 주요 메커니즘은 패링을 통한 질서의 힘 게이지 확보이다. 그리고 이번 콜라보에서 나온 컨텐츠인 가상전투 시스템, 이건 제노스를 조작해서 심해왕을 잡는 컨텐츠인데 여기서 보스를 잡을 때 가장 중요한 건 패링 능력이다. 미션도 그렇고 패링을 얼마나 잘하느냐에 따라 받을 수 있는 보상이 늘어난다. 영상 앞부분에서 설명한 1년 전 귀칼 어센트의 사례를 생각해본다면 최근 수상하게 많이 나오는 이 패링 시스템이 향후 패링 기반 신규 스킬 업데이트를 위한 사전 검토라고 볼 수 있다. 게다가 강원기 전 디렉터의 언급상 오리진 스킬 개발을 뉴에이지 1년 전인 시그리마 직후부터 시작했다고 했으므로 똑같이 짧은 애니메이션이 나오는 어센트 스킬도 개발하는데 최소한 반년 정도는 걸렸을 것이다. 그걸 고려한다면 탄지로 콜라보 이후 어센트 스킬 출시까지 반년이 걸렸다는 것이 충분히 설명이 된다. 하지만 일러 없는 단순 6차 공용 스킬 하나라면 어센트 출시가 콜라보 이후 6개월이 걸린 것과 달리 원펀맨 콜라보 진행과 동시에 아니면 직후에 만들 수 있지 않을까? 라는 것이 내 추론이다. 아무튼 패링 스킬 예측의 당위성은 여기까지 하고, 그렇다면 어떤 형태의 스킬로 나올까? 메커니즘에 관해선 다행히도 우리에겐 아주 친숙한 스킬이 있다. 바로 미하일의 로얄 가드. 여기에 내가 예상하는 거의 모든 것이 담겨 있다고 볼 수 있다. 한번 살펴보면 1가드 시 반격 피해 무효. 당연하지만 패링은 공격을 무효화하고 적에게 역으로 데미지를 주거나 공격할 수 있는 빈틈을 주는 플레이 형태이다. 공격할 빈틈을 준다면 메이플에서는 bind의 형태일 텐데 만약 이것도 콜라보와 연계시킨다면 평타에 짧은 bind가 있는 사이타마의 보통 펀치로 미리 실험해본 것일 수도 있다만 현재도 bind는 이미 극딜하기엔 충분하기도 하고, 게다가 만약 너무 상시로 bind가 생긴다면 보스 난이도가 크게 낮아질 것 같아서 Bind 기능은 없거나 1초 bind 정도로 딱 해당 패턴만 취소시키는 형태로 나올 것 같다. 이 버프 기능. 다시 로얄가드를 살펴보면 공격력 증가 버프가 있다. 만약에 패링을 성공했는데 깡 무적 시간만 준다면 굳이 위험하게 패턴을 직접 맞으러 들어갈 메리트가 없고 또한 패링 스킬을 레벨업할 이유도 없어지기에 로얄가드처럼 패링에 성공한다면 솔 에르다가 충격을 흡수하여 에너지로 전환합니다 같은 설명으로 데미지 증가 같은 버프를 줄 것이라고 본다. 어쩌면 요즘 쿨뚝이 여러모로 논란인데 혹시 패링 성공하면 전 스킬 쿨 타임 감소 같은 버프가 있을지도 모르. 3 쿨 타임 및 시간. 쿨 타임은 짧아도 약 60초 정도 될 거라고 생각한다. 이미 저번 어센트 스킬로 전직업 공용 3회 무적을 받은 상태에서 패링이 30초 쿨 정도이면 무적 시간이 지나치게 길어져 현 메이플 보스 구조와 어울리지 않는다고 생각한다. 그리고 패링 시간은 로얄가드의 0stack에서 5stack 시 패링 판정 시간 사이인 0.42초에서 0.24초 정도로 생각한다. 최적자 보스전에서 패링 시간은 0.5초인데 좋든 싫든 강제로 패링을 수시로 사용해야 하는 최적자와 달리 직업 자체 util로 유사 무적기 겸 버프기가 추가되어 사용자가 원할 때 사용할 수 있는 것인 만큼 최적자의 널널한 패링 시간보다는 로얄가드 패링 시에 패링 판정 시간 정도를 줄 것이라고 예상한다. 또한 앞에서 말한 패링 시 bind가 적용되지 않는다면 패링 시 무적 시간은 0.5초에서 1초 정도일 것이라고 본다. 이렇게 오늘은 이번 쇼케 때 공개될 6차 스킬에 관해서 예상해보았다. 꼭 패링이 아니더라도 난 특수 메커니즘을 선호하는 김창섭 디렉터의 성향을 생각해보면 그동안의 dealing one tool 스킬보다는 이런 새로운 조작 판정 방식을 낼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한다. 암튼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에 또 보자.